박용진, 박근혜 이 심 결과, 이재용 대법원판결 걱정된다. 삼성 단순 기업인 줄 알았는데 국회 들어와 보니 단순 기업 훨씬 넘어서 삼성 저격수, 큰 정치 해야 하는데 자꾸 이렇게 기업 힘들게 하려고 하느냐. 요구 있어서 이재용 이 심 재판부, 학교 불량배에게 돈 뜯긴 바보로 만들어 이재용 대법원판결 걱정스러워. 이건희 최태원 사면의 씁쓸한 기억 삼성 투자 약속, 반도 집행 안해, 와이티엔 라디오 이동형의 뉴스 정면 승부, 방송, 에프엠 구십사 점 오, 십팔 시 십 분에서 이십 시. 방송일, 이천십팔 년 팔월 이십사일, 금요일, 대담, 박용진 더불어 민주당 의원 앵커 이동형, 이하 이동형, 오늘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일 심 판결에서 주목할 부분, 삼성 이재용 부회장의 경영권 승계 작업과 관련한 부정한 청탁이 인정됐다는 것이죠. 일 심 재판부와는 다른 판단 인데요. 현재 이재용 부회장은 대법원 상고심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 심 재판부가 인정한 뇌물 액수가 이 부회장의 유무죄 인정 범위나 형량 판단에 어떤 식으로든 영향을 줄 거란 분석입니다. 삼성 저격수 더불어민주당 박용진 의원과 말씀 나눠보죠. 의원님, 나와 계십니까? 박용진 더불어민주당 의원, 이하 박용진, 네, 안녕하세요. 이동형 의원님 이십 대 국회 전반기에 소위 말하는 삼성 저격수로서 삼성 공격에 또 진실을 밝히는데 굉장히 앞장섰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번에 정무위원회에서 밀려났어요. 그래서 말이 조금 많았습니다. 민주당 지도부가 왜 이런 결정을 내렸을까 비판하는 사람도 많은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박용진 제가 민주당 원내 지도부 홍영표 원내대표의 생각을 다 알 수는 없어요. 그러나 있는 팩트만 말씀드리면 저는 정무위원회에서 계속 활동하기를 원했고 홍영표 대표한테도 여러 차례 얘기를 했고요. 원내 수석부대표한테도 말씀을 전했습니다. 점, 삼성과 관련해서도 삼성바이오로직스의 문제라든지 삼성생명의 전자 주식이 우리 보호 문법이 규정하고 있는 것보다 훨씬 많이 보유하고 있는데 도 현행법에 아무런 적용을 받지 못하고 있는 잘못된 문제라든지요. 부당한 기업 지배에 대해서 분명히 밝히려고 했고 그리고 이건희 회장의 차명계 좌로 인해서 밝혀진 규모가 어마어마하다는 것도 확인됐거든요. 그래서 그와 관련된 금융실명법 개정안 등 여러 관련 법안들을 처리해야 하는 것이 분명한 이슈였어요. 그런데 특별히 왜 그렇게 해야 하는지는 모르지만 하, 여간 정무위에서 교육위원회로 위원회가 변경됐고요. 다른 설명은 듣지 못했습니다. 이동형 그래도 방송에서는 이야기하지 못하지만 개인적으로 추측은 하고 있는 것이 있죠. 박용진 뭐 있죠. 있습니다만 방송에서 말씀드리기는 그렇죠. 이동형 네, 의원님 혹시 계속해서 삼성공 격했을 때 여야 국회의원이라든가 혹은 다른 쪽에서 전화 받은 것 좀 있습니까? 조금 살살 하라든가요? 박용진 네, 많이 있습니다. 증인, 채택을 하려고 하는 국정감사에 특히나 요청이나 요구가 있고요. 이런 경우도 있죠. 박용진 위원, 큰 정치 하셔야 하는데 자꾸 이렇게 기업 힘들게 하려고 하느냐고 하더라고요. 제가 다시 말씀드리면요. 저는 삼성전자가 망하면 대한민국 경제가 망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삼성전자나 삼성 그룹을 뭐라고 하는 게 아니라 그 기업에 대한 부당한 지배를 유지하려고 하는 재벌 총수 집단의 문제를 지적하고 있고 그들을 일방적으로 가지고 있는 금융위원회를 비롯한 우리 관료들, 그 다음에 법조계나 언론계나 이런 분과의 관계 등에 대해서 잘못된, 선출되지 않은 권력이 대한민국을 지배하고 있는 민주주의의 가장 큰 위기에 대해서 지적하려고 했던 것이기 때문에요. 저는 기업과 기업인을 나눠봐야 한다. 재벌과 재벌 총수는 분리해서 봐야 한다는 생각이에요. 이동형 그러면 국회에 들어오기 전에 삼성에 대한 생각과 국회 들어와서 삼성에 대한 생각이 또 달라질 수도 있겠네요. 삼성의 힘을 또 느끼실 수 있었잖아요. 박용진 그렇죠. 그냥 단순 기업인 줄 알았는데 단순 기업을 훨씬 넘어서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선출되지 않은 권력이 대한민국의 입법, 사법, 행정, 게다가 언론 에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은 우리 공동체의 가장 큰 위기라고 봐요. 미국이라고 하는 나라가 여러 모순에도 불구하고 저렇게 세계 최강국으로 갈 수 있었던 데에는 시어도어 루즈벨트 대통령이 독점 재벌들에 대한 단호한 조치가 있었기 때문에 미국이 오늘날 저렇게 자본주의의 부강, 시장경제의 부강함을 계속해서 유지할 수 있었다고 보거든요. 대한민국도 자본주의 시장 체제의 가장 큰 위협은 독점 체제다. 그리고 일부 기업인들의 부당한 기업 지배에 있다는 것이 너무나 뚜렷한 일이기 때문에 이런 문제에 대해서 단호해야 한다고 봅니다. 정경유착이 대통령도 감옥에 가둬놓고 우리 사회도 혼란에 빠뜨리고 그랬던 것을 우리가 이미 보고 있지 않습니까? 이동형 네, 박 전 대통령 이 심에서 이재용 부회장 사이에 묵시적 청탁이 존재했다. 이 심 재판부가 인정했습니다. 이것은 이재용 재판 때 인정하지 않고 무죄 판단하고 집행유예한 것과는 조금 다른 판단이지 않습니까? 박용진 그렇죠. 지금 우리가 박근혜 전 대통령의 재판이 있고요. 이재용 부회장의 재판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서로 다른 것이 아니라 뇌물을 주고 받은 관계인 거잖아요. 그런데 이 과정의 핵심이 뭐냐면 그 둘 간의 암묵적인 공모가 있었느냐, 무엇을 위해서 주고받았느냐, 이것인데요. 이재용 부회장의 삼성그룹 전체에 대한 지배권을 서로 봐주기 위한 노력이 있었느냐가 핵심입니다. 그런데 이재용 부회장의 일 심 재판부는 그게 있었다는 거였어요. 그래서 구속이 돼서 있었고요. 실형을 받았고요. 그런데 이 심 재판부는 그런 게 없었다. 그런데 그 논리가 뭐였냐면 박 근 혜 대통령이 달라고 해서 줬는데 이재용 부회장이 그것과 관련해서 청탁을 하거나 그런 것이 없었다. 경영권 승계에 대한 것을 확인할 수 없었다. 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늘 하는 말이 이거 학교 불량배에게 돈 뜯긴 바보로 만들어 놓은 거죠. 박근혜 대통령 오늘 이 심 재판에서 이재용 부회장의 이 심 재판부안은 있었다. 경영권 승계 작업에 대한 사전 공모도 있었고 계획도 있었다는 것을 판결문에서 명확하게 담아놓은 것입니다. 이동형 그러니까 이재용 부회장 일 심, 또 박근혜 이 심 다 인정한 건 대 이재용 이 심에서만 인정 안 한 것 아니겠습니까? 박용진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대법원 판결이 남아있으니까 이동형 영향을 미치겠죠. 당연히 박용진 영향을 당연히 주어야 한다고 저는 보는데 걱정스럽습니다. 왜냐하면 대법원 판결이라고 하는 게 여러분 아시겠습니다만 그냥 법리심입니다. 법리 적용을 잘했느냐 잘 못했느냐만 보겠다는 것으로 퉁치고 넘어갈 수도 있어서 아주 걱정스러운데요. 그래서 제가 오늘 또 입장문을 냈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 분식회계와 관련한 금융위원회 증권선물위원회가 이것을 고의로 누락한 것이라고 판결 내리고 검찰에 고발 했잖습니까? 그 얘기는 뭐냐면 삼성바이오로직스의 가치를 부당하게 높여 서 제일모직의 가치를 부당하게 높이고 이재용 부회장에게 엄청난 이득을 주는 삼성물산과의 합병을 성사시키는 것이었거든요. 그런데 이 부분이 고의로 조작한 것이라고 한 것이니까 고의로 이 가치를 조작한 것이라고 한 것이었으니까 그 고의가 경영권 승계와 관련한 작업이 있었음을 방증하고 있는 것이고요. 두 번째로는 오늘 재판부의 재판 결과가 또 하나의 재판부의 판단을 방증한 것이고요. 세 번째가 또 있습니다. 제가 엊그저께 예결위 원에 발표한 것인데요. 삼성바이오로직스에 대한 회계 법인들의 기업가치 평가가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삼정회계법인이나 안진회계법인이나 이 회계법인들이 그 기업의 삼성바이오로직스의 내부의 재무제표라든지 그런 내부적 자료를 가지고 한 것이 아니라 시중에 떠돌아다니고 있는 증권사의 리포트들을 가지고서 거기서 내놓고 있는 기업 가격들 여섯 개 회사 위 가격들을 평균 내서 삼성바이오로직스가 팔조 몇천억 원이다. 이렇게 해버린 거예요. 이동형 그러니까 구체적인 어떤 자료 없이 삼성에 유리하게 판결했다. 좋은 것만 갖다가 뽑아서요. 박용진 그렇죠. 완전히 결과를 그렇게 만들어내기 위해서 구체적인 자료나 객관적인 자료를 가지고서 평가를 한 것이 아닌 대한민국 회계 원칙상 있지도 않은 방법을 동원해서요. 증권사의 리포트를 평균 내서 이런 것을 냈고 이것을 옳다 구나 받아들여서 합병에 이용한 것이니까 진짜 큰일인 거죠. 이동형 재판부가 어떻게 판결할지는 두고 봐야겠습니다만 오늘 판결 이후에 바른미래당 채이배 의원이 삼성그룹의 대규모 채용은 이재용 뇌물죄와 무관할까? 이런 논평을 냈단 말이죠. 그리고 대통령이 이재용 부회장 만났고 또 김동연 부총리도 이재용 부회장 만났고 그 이후에 삼성이 엄청난 규모의 투자를 하고 고용하겠다는 발표를 했단 말이죠. 결국 이것은 재판하고 연결되는 것이 아니냐는 주장을 하는 분들이 계세요. 박용진 우리가 씁쓸한 기억들이 있기 때문에 그럴 것이에요. 이건희 회장이 원 포인트 사 면 받았을 때 그 두 가지가 있었잖아요. 하나는 다스와 관련된 소송의 돈을 삼성에서 대신 내주고요. 또 하나는 자기가 원포인트로 사면되면 평창 올림픽과 관련된 유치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는 일종의 거래가 있었던 것이죠. 그 다음에 최태원 에스케이그룹 회장이 사면돼서 나온 다음에 사십삼 조의 신규 투자 발표를 합니다. 이런 식으로 되는 것은 저는 적절치 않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기업이 투자를 하거나 사람을 채용할 때는 시장의 조건과 기업의 상황에 따라서 하는 것이지 무슨 거래를 하듯이 말이에요. 그것도 재벌 자기 기업 총수의 이익을 위해서 거래하고 그것을 통해서 기업이 동원되고 하는 것은 기업에게도 치명적인 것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둘 중의 하나일 것이다. 원래 그렇게 투자해야 하는 데고 원래 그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 것을 묶어서 한 오 년치, 십 년치를 발표해서 그냥 조삼 모사하는 것일 수 있고요. 이동형 예전에도 그런 적이 있으니까요. 박용진 아휴, 제가 그래서 확인을 해봤는데 관련된 집행을 반도 안 한 것도 확인했고요. 기재부에 이것 이행점검 하냐고 했더니 이행점검 안 한대요. 그러니까 그냥 국민들 앞에서 발표만 하고 조삼모사로 끝나는 경우가 있을 수 있다고 보고요. 또 하나는 기업이 부담을 느끼면서도 정부가 팔 비트니까 하는 경우도 있을 텐데 이런 경우는 그야말로 기업의 이익을 배신하는 배임행위거든요. 이런 경우는 있으면 안 돼요. 오히려 기업의 활동을 방해하는 행위니까 이런 문제에 대해서 단호하게 대처해야 한다.
고 봅니다. 저는 이 정부에서는 없을 것이라고 믿고 있고요. 이동형, 그것도 재판 결과 지켜보면 알겠죠. 지금 의원님하고 할 얘기가 산더미 같은데 약속된 시간이 벌써 다 됐습니다. 박용진 우리가 앞에 괜한 얘기를 많이 했나요? 이동형 제가 다음에 시간을 많이 드릴 테니까 스튜디오로 한번 나와 주시길 바랍니다. 박용진 진짜 할 얘기 많습니다. 은산분리 문제부터 시작해서요. 삼성 관련해서는 밤새도록 얘기해도 늦지 않으니까 언제든지 불러주십시오. 이동형 알겠습니다. 언제 한 번 나오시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박용진 네, 감사합니다. 이동형 지금까지 더불어민주당 박용진 의원이었습니다.